자, 부등식이 있어요. 엑스와이의 존재 범위를, 다음 부등식 만족하는 엑스와이의 존재 범위를 그림으로 그려라. 이게 뭐야? 부등식의 영역 뭐 이런 꼴인데, 일단 어, 한번 부등식 풀어보자고. 그러면 로그 이에 로그 x에, 아, 풀기 전에 내 늘 하는 거지. 어, 해야 되는데 얘기하면서 까먹었다. 어떤 걸 해야 돼? 먼저 이걸 변형하기 전에 뭐부터 하자? 진수 조건부터 따지고 밑조건 따지자. 그럼 x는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에요. 그 다음 y는 양수야. 이 조건을 <laughs> 쳐놓고 별표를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로그 x의 y를 t로 놓으면 얘는 t제곱 빼기 t 빼기 이는 영보다 크다지. 오케이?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일, 이에 마이너스니까 t 플러스 일, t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커요. 따라서 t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t는 이보다 크다. 첫째, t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, 자, 로그 x의 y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잖아. 근데 여기서 뭘 해야 돼? 어, 얘는 뭐죠? 로그 x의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. 그럼 여기서 첫째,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? 바뀌네. y는 크다 x분의 일보다. 이렇게. 두 번째, x가 일보다 크면 부등호 안 바뀌니까 y는 x분의 일보다 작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얘가 진수니까 영보다 크다. 이 조건이에요. 두 번째, t가 이보다 크는데 여기도 뭐야? 로그 x의 y가 로그 x의 x제곱보다 크잖아. 마찬가지로 첫째, x가 영과 일 사이면 y는 x제곱보다 작다, 영보다 크다. 둘째, x가 일보다 크면 y는 x제곱보다 크다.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은 이제 필요한 게 뭐라? 영역으로 해야 되는데 x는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닌 건 다 맞잖아요, 여기서는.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일보다 크고 되니까 얘를 그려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x는 일이 있지? 영. 영과 일 사이일 때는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니까 y는 x분의 일 그래프는 이렇게 돼. 영과 일 사이 y는 x제곱이잖아. y는 x제곱은 좀 노란 걸 할까? 이렇게.
y는 x제곱이고 y는 x분의 일이야. 자, 그러면 첫째 일 번 또는 이 번에 또는이니까 각각을 그려서 뭐를 하면 돼? 합집합을 하면 되잖아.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y는 x분의 일보다가 어디? 크다잖아. 크다. 그러면 여기네요. 경계는 포함 안 하고요. 여기도 경계 포함 안 하고. 그 다음 y는 일보다 크면 y는 x분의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니까 여기죠. 그 다음 영과 일 사이는 y는 x제곱보다 작아요. y는 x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색칠합니다. 노란 거 파. 일보다 크면 y는 x제곱보다 크다니까 얘가 되래. 그럼 이게 답이네요. 자, 그래서 확인을 하면 경계는 포함하지 않는 거니까 이렇게 포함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경계 포함 안 하고 색칠은 여기로. 그 다음에 여기는 점선 포함하지 않은. 근데 좀 그렇다네. 이거와 똑같은 표현이어가지고. 음, 오케이. 자, 여기서 항상 뭐를 하자? 밑과 진수가 미지수 되어 있으면 진수조건부터 따지고서 표현하려고 노력합시다. 되지?